자, 출구조사가 이 정도 되면은 음. 그 뭐 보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실제 해다, 하다 보면 보정이 아니라 실제 해보면.
자, 여러분 혹시 들으셨습니까? 김어준 씨가 지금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출구조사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보정에 대한 얘기를 해요. 출구조사, 저거 뭔가 보정이 조금 이루어지면이라고 얘기했다가 아, 아니 아니 보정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뭔가 말을 황급하게 또 고치죠. 그쵸? 글쎄요. 제가 이해하고 있는 보정과 김어준 씨가 얘기하는 보정은 좀 다른 개념인 것 같은데 참으로 궁금하네요. 김어준 씨가 얘기하는 보정이 무슨 뜻인지.